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사십일 호 제십 면 기사입니다. 양주시 옥정종합사회복지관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다양한 지원사업 추진. 양주시 옥정종합사회복지관 관장 박춘배 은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대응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우선 한국사회복지관협회가 주관하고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지원하는 위기가정 긴급생계비 지원사업을 통해 자가격리자, 독거노인, 장애인 등 위기가정 사십칠 가구를 선정, 가구당 삼십만 원의 온누리 상품권을 배부했다. 긴급생계비 지원사업에는 양주시 무한돌봄 희망센터, 양주시 무한돌봄 행복센터, 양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함께했다. 또 착한 소비, 희망상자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신한금융그룹 신한금융희망재단이 후원하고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한국사회복지관협회가 주관하는 희망상자, 희망도시락 배분 사업을 진행했다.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이번 사업은 지역 내 소상공인으로부터 잡곡, 라면, 반찬 등을 구입, 취약계층에 전달하는 사업이다. 복지관은 지역 내 소상공인으로부터 구입해 마련한 희망도시락을 기초생활수급 가정 백팔 가구에, 희망상자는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저소득 가정 팔십 가구에 전달했다. 이외에도 지역사회 주민들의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밑반찬 지원, 사례관리, 심리방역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 중이다. 지원을 받은 이모, 여, 육십 세는 코로나십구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홀로 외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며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풍성한 선물과 도시락을 전달해줘 큰 위로가 된다고 말했다. 박춘배 관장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취약가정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한다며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발굴해 적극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다. 조학수 양주시 부시장, 사회복지문화체육시설 현장 점검. 조학수 양주시 부시장은 지난 이십일과 이십일일, 이십오일 삼 일간 관내 사회복지, 문화, 체육 분야 주요 시설과 사업장 등 스무한 개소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다. 이번 현장 점검은 주요 시설의 운영 현황과 건립 중인 사업장의 진행 상황과 문제점 등을 파악, 체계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마련했다. 특히 현장 방문과 함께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이용에 어려움이 있는 각종 시설별 대응 프로그램 개발과 대체 서비스 제공 등 불편함 없는 시설 이용 방안에 대해 중점 점검했다. 현장 점검은 이십일 양주시립장욱진미술관과 서부스포츠센터, 민복진미술관과 장흥문화공연장, 음악창작소 건립 현장 등을 이십일일 양주관아지, 복합커뮤니티센터, 장애인복지티운, 곰두리 어린이집 등에서 진행했다. 이십오일에는 보훈회관, 양주체육복지센터, 여성일생활균형지원센터, 옥정호수스포츠센터, 회암사지박물관, 옥정사회복지관 등의 시설 현장을 방문, 시설 운영 개선을 위한 행보를 이어갔다. 조학수 부시장은 시설별 이용자의 시선에서 세밀하게 불편사항을 모니터링해 필요한 사항은 신속히 개선하고 시민들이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홍보를 적극 강화해달라고 당부했다. 이어 지금의 양주시는 인구 삼십만 시대를 대비해 각종 생활 에스오씨를 비롯한 사회기반시설 구축에 집중하고 있는 중요한 시기라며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관계 공무원들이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업무에 임해달라고 강조했다. 양주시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청년기본소득 칠월 조기 지급.
양주시 시장 이성호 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청년들을 위해 삼 분기 청년기본소득을 칠월 조기 지급한다. 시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당초 시월 지급 예정이던 삼 분기 청년기본소득을 세 개월 앞당긴 칠월에 지급한다. 지급 대상은 경기도 내 삼 년 이상 계속 거주하거나 합산 십 년 이상 거주하고 신청일 현재 양주시에 주소를 둔 만 이십사 세 청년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이일부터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일일 사이 출생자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다. 취업, 소득, 재산 등에 상관없이 일 인당 분기별 이십오만 원씩 연 최대 백만 원을 지역화폐인 양주사랑카드로 지급하며 대형마트, 쇼핑센터, 기업형 슈퍼마켓, 유흥업소를 제외한 관내 단위농협 하나로마트, 연매출액 십억 원 이하 업체 등에서 사용할 수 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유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로 경기 일자리 재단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어플라이 점 잡아버 점 넷에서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신청하면 된다. 단, 기존 수령자 중 자동 신청에 동의했을 경우는 별도로 신청하지 않아도 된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양주시 사회복지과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팔공팔이 오칠공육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다. 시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로 청년들이 경제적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는 점을 고려해 기본소득을 앞당겨 지급한다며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만큼 청년 생활여건 개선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양평군 민관통합사례회의로 위기가구에게 적극적 복지 실현. 양평군은 지난 이십팔 일 양평군 행복플러스센터 사 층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군민들에게 민관이 협력하여 도움을 주고자 통합사례회의를 개최했다. 회의에는 각 분야별 전문가와 삼십여 명의 민간 사회복지 실무자가 참석해 열띤 토의가 진행됐다. 이날 회의에서는 행동장애로 학교 생활에 부적응을 겪고 있는 아동, 조현병을 겪고 있는 고난도 사례관리 대상자, 비관적인 사고와 자살 시도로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하지만 개입 거부를 하고 있는 대상자의 사례에 대해 현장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들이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심도 있는 논의가 이어졌다. 사례 대상자들의 문제를 개선하고자 양평군교육지원청 위센터, 양평지역자활센터, 양평군 청소년상담복지센터와 지역아동센터 등 관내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다양한 지원 방안을 내놓았다. 양평군은 통합적인 민관협력을 통해 각 상황에 맞는 신속한 맞춤형 복지서비스 연계로 보다 군민의 보다 개선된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여주시 유흥주점 등 다중이용시설 집합금지 두 주간 연장. 여주시 시장 이항진은 지난 이십삼 일 정오를 기해 경기도가 수도권 내 집단감염 차단을 위한 유흥주점 등 다중이용시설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발령함에 따라 적극 이행에 나섰다. 시는 집합금지 대상인 유흥주점, 콜라텍, 단란주점 등 예순네 개소의 집합금지 명령 공고문을 부착하고 안내 공문을 전달했다. 행정명령이 발령되면 대상 시설은 즉시 영업을 중지해야 하며 위반 시에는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영업장 사업주와 이용자 모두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 시는 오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집합금지 명령 기간 동안 단속반을 편성해 해당 업소에 대해 단속을 실시하고 위반에 따른 확진자 발생 시 영업주나 이용자에게 조사, 검사, 치료 등 관련 방역비 전액에 대해 구상권 손해배상을 청구할 방침이다. 시 관계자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된 후 젊은 층이 몰리는 유흥가 클럽, 술집, 코인 노래방, 보도게임방 등이 코로나십구의 온상이 되고 있다며 개인과 사회생활에서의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을 잘 지켜주기 바란다고 당부했다.
여주시 삼 분기 청년기본소득 신청 석 달 앞당겨 신청받아. 여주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을 위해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청년기본소득 신청을 유월 일일 월부터 유월 이십이일 월까지 조기 접수한다고 밝혔다. 기존 삼 분기 청년기본소득 지급일은 시월 이십일이었으나 석 달 앞당겨 칠월 십일 조기 지급할 계획이다. 신청 대상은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이일부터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일일까지 출생한 만 이십사 세 청년으로 신청일 현재 경기도에 삼 년 이상 계속 또는 합산 십 년 이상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여주시 청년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양평군 관내 모든 유치원 초등학교에 발열 체크 붙이는 체온계 지원. 양평군은 지난 이십칠일 개학한 초등학생과 유치원 원아들 전체에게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고열이 발생하면 즉시 확인할 수 있는 몸에 붙이는 체온계를 지원했다. 양평군은 현재까지 확진자가 단 한 명도 없는 코로나 청정지역으로 방역에 성공적으로 대처해왔다. 양평군은 지난달 양평군 내 마흔일곱 개 학교 중 교육부로부터 열화상 카메라를 지원받는 학교가 재학생 육백 명 이상인 다섯 개 교에 불과하자 이억 팔천칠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나머지 마흔두 개 학교 전체에 열화상 카메라를 지원한 바 있다. 이번에 지원하는 붙이는 체온계는 귀 밑 등에 스물네 시간 붙이고 있으면 실시간으로 체온을 측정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고열이 발생하면 초록색이던 체온계가 노란색으로 변해 교사들이 아동들의 이상 징후를 지속해서 관찰할 수 있는 제품이다. 이 붙이는 체온계는 삼십오 도 이하에서는 갈색, 삼십오 도에서 삼십칠 점 오 도 미만에서는 초록색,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에서는 노란색으로 바뀐다. 양평군은 전체 초등학생과 유치원생이 십사 일간 사용할 수 있는 분량인 칠만 팔천삼백 개의 체온계를 지급할 계획이다. 정동균 양평군수는 개학을 앞둔 학부모님이 가장 염려하는 것이 코로나로부터 아이들을 지키는 것임을 잘 알기에 열화상 카메라와 붙이는 체온계로 이중으로 아이들을 코로나로부터 지켜내는 데 최선을 다할 생각이라고 말했다. 한편 양평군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도 붙이는 체온계 지원을 검토 중이다. 여주시 강천면행정복지센터 취약계층을 위한 행복도시락 전달. 강천면행정복지센터 면장 김현석 에서는 지난 이십일과 이십칠일에 관내 저소득층 노인 및 장애인 등 백 세대의 행복도시락을 전달했다. 이번 행복도시락 전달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르신들이 외출도 잘 못하시고 집 안에서만 주로 생활하는 상황에서 어르신들이 식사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 준비하게 되었으며 가정 방문 시 어르신들의 안부도 살피고 불편한 사항이 없는지 확인하는 등 어르신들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진행하였다. 가야리 김호 어르신은 평소에 안부 전화도 자주 해줘서 고마운데 식사를 잘 하는지 걱정이 되어 면사무소에서 맛있는 도시락을 가져다 주니 너무 행복하고 맛있게 잘 먹겠다. 항상 신경을 많이 써줘서 고마울 따름이다 라고 말했다. 김현석 강천면장은 어렵고 힘든 상황일수록 관내 독거 어르신 및 장애인 등 취약계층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돌봄이 필요하다. 앞으로도 다양한 복지 서비스 지원을 통해 주민 불편을 해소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다. 고 하였다.